오늘 말씀은 잠언 23장 15절 16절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는 곧 네 마음이 즐겁겠고, 만일 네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네 속이 유쾌하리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이제 하나님이 우리로 말미암아 이렇게 이제 즐겁고 유쾌하게 되는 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우리가 뭐 할 때 이렇게 즐겁고 유쾌할까? 그랬더니 마음이 지혜로워야 된다. 정직을 말해야 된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마음에 깊게 잡고, 이제부터는 내가 마음을 지혜롭게 해가지고 정직을 말해가지고 하나님을 즐겁게 해 드려야지. 하나님을 유쾌하게 해 드려야지. 이럴 수가 있는데 이러면 안 됩니다. 모든 열심은 지식을 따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눌림이 돼요. 왜? 못하니까. 마음은 정말 주님이 원하는 대로 지혜롭게, 정말 말은 주님이 원하는 대로 정직하게 말하며 살고 싶지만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성경은 이미 그걸 선언해 놓으셨어요. 예레미야 17장 9절에 보면은 마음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게 뭐예요? 사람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아주 그냥 이미 우리 마음은 거짓이 가득 찼어. 그냥 부패했다고 부패했어. 그런데 무슨 하나님이, 응? 하나님을 즐겁게 하는 그런 지혜로운 마음을 갖는다? 응? 그건 안 되는 일이에요. 또 우리가 뭐 입술로 정직을 말하겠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을 유쾌하게 했다고? 이것도 안 돼요. 로마서 3장 13절 14절을 보게 되면 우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라는 게 열린 무덤. 시체 썩는 냄새밖에 안 난다고 합니다. 우리 혀는 속임을 베풀고, 이 혀는 내 유익을 따라 얼마나 사람들 속이는지 몰라요. 입술은 아주 독사의 독이 있고, 입술은 아주 독이 있는데 우리가 입을 열었다 그러면 저 영혼을 죽이는 말이야. 네가 죽어야 내가 산다. 이게 있거든요. 이게 죄성인데요. 네가 죽어야 내가 살아. 독사의 독이야. 아주 독사의 독. 독사에 물리면 죽어요. 독사의 독. 남을 치명상 입히는 그런 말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선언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니라고 그럴지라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또 우리 입은 저주와 악독이 가득했어. 우리 입은 아주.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 입술로 정직을 말해야지. 예?
그러니까 우리의 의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말이에요. 예? 우리의 어떤 말, 우리의 어떠한 마음, 우리의 어떠한 생각, 우리의 어떤 행위로도 하나님을 즐겁게 유쾌하게 못한다. 로마서 8장에 보면은 육신으로는 하나님을 기쁘게 못한다 그랬어요. 우리의 의는 더러운 옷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한번 마음이 지혜롭고 정직을 말하면 주님이 즐겁고 유쾌하시구나. 그러니까 내가 내 노력으로 내 의지를 다해서 내 힘을 다해서 내 열심을 다해서 그렇게 한다 그러면 안 돼요. 신앙은 열심 가지고 안 됩니다. 우리의 그 마음 정함 갖고 안 돼요. 이걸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항상 우리가 성경 볼 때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아, 나라는 존재는 원래는 죄덩어리였구나. 죄덩어리. 아, 아담 와서 모든 인생들은 정말 죄덩어리구나. 예? 다윗이 그것을 정말 예? 밧세바를 취하고 그 사실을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아는 그 순간에 이 빛을 받았어요. 아, 나는 죄 중에 잉태되고 죄악 중에 출생하였구나. 죄덩어리구나. 그걸 깨달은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좀 주님을 즐겁게 기뻐하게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는 말을 들은 것은 이거 다 주님의 은혜구나. 주님이 그렇게 해주셔서 그렇게 된 거구나. 예? 이거 주님의 도움 받지 않고 내 힘으로 살면 이거 죄덩어리구나. 예? 주님의 도움 없이 내가 마음을 한번 지혜롭게 내가 한번 똑바로 말하려고 그 참 마음 자세는 좋지만 육신이 연약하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죄덩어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받고 지옥 갈 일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정말 사랑이세요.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정말 이러한 세상을 사랑하신 하나님은 사실 이제 창세전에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약속 따라 이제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약속 따라 죄 없으신 그분에게 우리의 죄를 다 이제 담당하게 하시고 피 흘려 죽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성령을 보내서 그 십자가에 계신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인 것을 알게 하시고 내가 지금까지 정말 주인 되어 사는 거 회개하며 십자가에 계신 예수님을 정말 구주로 알고 성령으로 믿게 하시고 성령으로 예수를 주라 신게 하셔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받은 겁니다. 할렐루야. 이제 우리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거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죠. 그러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래요. 이 우리에게 사랑의 그 은혜를 베푸신 그 하나님을 즐겁게 하고 유쾌하게 살아드려야 돼요. 그것은 오늘 뭐라고 그럽니까? 마음이 지혜로워야 된다. 그 입술로 정직을 말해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마음이 지혜로운 마음을 갖고 정직한 말을 할까? 우리는 안 된다고 그랬어요. 성령으로 할 수 있어요. 성령으로. 성령님은 우리에게 회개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알고 믿게 하시고 예수를 신께서 우리를 이렇게 거듭나게 하셨어요. 사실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 안에 오셨단 말이에요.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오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안에 오신 성령을 쫓아서 성령께서 주시는 그런 마음의 생각을 가지면 그게 지혜로운 마음이에요. 성령께서 주시는 그런 감동 따라 말을 하게 되면은 그게 정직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주시는 그 마음, 그 마음이 곧 예수의 마음이에요. 성령을 따라서 말하는 그 말이 곧 그리스도가 말하는 말이 되는 겁니다. 말해나 일해나 베드로에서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처럼 하고 하나님께서 일하는 것처럼 일하라, 그런 말씀 있잖아요. 그게 안녕하십니까 뭐 이렇게 말을 하고 아무튼 열심히 우리가 땀을 뻗벌리며 요령 피지 말고 일하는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그 감동 따라 성령을 의지해서 성령께서 주시는 그 말을 하라 이 말이에요. 성령께서 주시는 그 힘을 의지해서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를 따라서 그 맡겨진 일을 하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마음이 지혜롭다는 것은 우리로서는 안 돼요. 우리 안에 성령이 오셨는데 성령을 쫓아서 우리가 그 마음을 품고 성령을 쫓아서 말하게 되면 그게 지혜로운 마음이요, 지혜로운 마음이라는 거, 정직한 마음이라는 거, 이거를 잘 알아야 돼요. 여기 이제 그리스도의 마음이고 그리스도의 말입니다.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성령께서 주시는 그 마음을 품고 성령을 쫓아서 그렇게 말을 하신 거예요. 정직을 말하신 거라고. 그 예수 그리스도는 고린도서 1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지혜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지혜. 성령님은 지혜의 영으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성령을 쫓아서 성령과 교통 속에서 성령께서 주시는 그런 마음을 다 가지고 성령께서 그렇게 소원함 주시고 말하라고 하는 그 말을 하는 것이 그게 정직을 말하는 것이다. 근데 이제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무엇을 가르치냐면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가르칩니다.
이거 잘 아셔야 돼요. 성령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러 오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뭐 했느냐? 십자가를 지셨단 말이에요. 죄인된 우리를 살리시려고. 응? 예수님은 십자가 지러 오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신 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증거하러 오신 분이라는 거예요. 아, 성령님은 뭔가 기도할 때 뜨거움을 주고, 성령님은 뭔가 쓰러지게 하고, 응? 성령님은 뭔가 이렇게 그냥 하나님의 음성을 줘서, 응? 너는 이제부터 저 학교 가라, 너는 저 사람하고 결혼해라. 응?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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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큰일 날 일입니다. 그런 거 아닙니다. 응? 성령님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러 오신 분이에요. 예수가 행하신 일, 그 십자가를 우리에게 증거하러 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성령과 교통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속에 다 들어오죠. 십자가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마음이 다 부어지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성령으로 그 마음을 품고, 예? 결국은 지혜로운 마음이라고 하는 건 뭐냐? 그 십자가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그 마음이에요. 그게 지혜로운 마음이에요. 그 마음의 구체적인 항목들이 고린도전서 13장에 나온 거예요. 항상 성령님은 그렇게 해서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생각하게 하세요. 죄인들 우리를 다 이해하셨죠. 용서하셨죠. 허물을 덮으셨죠. 품으셨죠. 네. 그런 마음으로 성령을 인도해요. 그러니까 이 성령을 쫓아서 갖는 마음, 이게 지혜로운 마음이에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근거로 해서 우리가 품게 하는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네. 그런가 하면은 성령님은 우리가 입을 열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만 자랑하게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자랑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막 권능을 받고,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 뭐 다른 게 하는 게 아니라 예루살렘과 온 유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응? 아주 예수님을 증거할 때 목숨까지 아낌없이 드리면서, 응? 증거한 자가 된다는 순교자라는 의미죠. 증인이라는 말이. 성령이 임하시면 응? 우리가 정말 성령을 쫓아서 말을 하게 되면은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심을 증거해요. 그래서 거짓말이 뭡니까? 요한일서에 보게 되면 예수가 그리스도심을 부인하는 거예요. 예수가 구원자가 아니다. 이게 거짓말이에요. 거짓말한 자는 다 어디 가요? 지옥 간다. 정직을 말한 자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십니다. 성령의 조명 안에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때 구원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예수를 구주를 이제 믿고 시인해요. 그러면 정직을 말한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자, 이게 예수 믿는 자들 주님이 이렇게 기뻐하는 거예요. 어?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기쁨을 이기지 못하노라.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라고. 근데 예수님은 성령으로 아는 거죠. 내가 알았나? 성령의 도움으로 예수를 구주라 고백했죠. 우리는 그냥 진짜 우리를 하나님께서 막 기뻐하신다. 아, 너가 정직을 말했구나. 어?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고백했구나. 그래서 막 즐거워 기뻐하고 내 아들아 일로 와라 하고 우리를 안을 때 우리는 조금 쑥스럽기는 해요. 그러니까 우리로부터 나온 게 아니거든. 주님이 그렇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게 하여서, 응? 그렇게 마음으로 믿게 하시고 그렇게 신한 건데, 응? 아, 주님은 그냥 아유 정직을 말했다고 이렇게 기뻐하시니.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예수님을 구원받은 자들은, 응? 정직을 말했잖아. 예수 구원자로 고백하잖아요. 기본적으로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기뻐하세요. 기뻐하신다고. 그러니까 예수님도 우리를 의롭다 하신다고 하셨는데 그 의롭다고 하신다는 그 의미가 뭐예요? 기뻐하신다는 거 사실은 기뻐하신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서 내가 이걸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뭐 마음을 지혜롭게 하고 뭐 말을 정직하고 이거 안 됩니다. 에? 그거 될 수가 없는 거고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았다. 그리고 내 안에 은혜의 성령이 계신다. 근데 이 은혜의 성령으로 내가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알고 그 구원의 예수를 믿고 고백해서 구원받았다. 그래서 그 정직을 말하는 것을 보면 주님이 이렇게 기뻐하신다. 기본적으로. 마치 이제 부모가 자녀를 낳은 다음에 내 자녀니까 기본은 기뻐하는 거예요. 기본은. 부모가 자녀를 잘못해서 야단치고 있는데 어떤 부모가 자기 자녀 잘못해 야단치고 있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옆집 사람 지나가면서 가만히 있다가 당신 자식 되게 못돼 먹었죠 요거. 어? 아유 그냥 못된 놈아 하고서 막 얘기하면 그 좋아할 부모가 어디 있어요. 응? 어떤 사람이 자기 자식이 연약하다고 이거 아유 우리 자식 이래 우리 자식 이래 우리 자식 이래 이럴 때 옆에서 맞장구 치면서 그렇죠. 아 그 자식 되게 나쁜 자식이죠. 아이고 후레 자식이네. 그거 되게 못돼 먹었네. 그거 어떻게 가지고 그거? 그거 좀 때려요. 그러면 맞죠? 그래서 그걸 확증으로 삼아갖고 그냥 아이를 막 소위 말해서 족치는 쪽으로 가는 부모가 있습니까? 없죠. 연약한 세상 부모는 그럴지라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그렇지 않아요. 자기 아들까지 내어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분이에요. 구원도 정말 그 예수를 구주로 성령으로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부모가 자기가 자기 자녀를 낳고 이렇게 기뻐하듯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낳으신 거예요. 거듭났다는 것은 하늘에서 난 거예요. 뭐 우리가 그냥 부모로서 나오고 싶어서 막 나왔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기고 싶어서 생겨갖고 우리가 나왔습니까? 이렇게? 그렇게 생겨진 거지. 그 때 돼서 그냥 나온 거지. 예? 주님이 우리를 이렇게 예수를 구원자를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시고 주님이 우리를 자녀 삼으신 거야. 자녀. 우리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사랑한다, 기뻐한다, 우리에 대해서 즐거워한다, 유쾌한다. 이거를 알고 감사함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이지, 이걸 모르고 아, 주님을 즐겁게 해야지, 기쁘게 해야지, 그러면 율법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정죄밖에 없습니다. 네. 종의 멍에를 이제 맨 것처럼 자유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의 은혜 아래 다시 한번 거해야 돼요. 우리는 도무지 주님을 즐겁고 유쾌하게 할 수 없는데, 그 아들을 통하여 구원의 옷을 마련해 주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구주로 알고 믿고 고백해서 그 구원의 옷을 딱 입게 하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그냥 우리를 이렇게 기뻐하세요. 우리로 볼 때는 황당하게 그지없어. 우리는 예수 믿기 전이나 예수 믿은 후나 여전히 연약한데, 여전히 사실은 참 죄 가운데 많이 빠지는데 그냥 주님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일단은 이러한 십자가의 복음 안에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아는 게 중요해요. 정말 이 사랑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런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았다면은 그 품 안에 안기는 삶이 돼야 되겠죠. 아, 기뻐하시고 사랑하신다고 그러고 우리를 이렇게 두들기고 있는데 그 안에서 날 기뻐하시고 궁극적으로 나를 말미암아 유쾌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 안에서 성령의 음성을 들어보란 말이에요. 그럼 성령은 계속해서 이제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우리에게 알려주셔서 이제 영혼들과 대할 때, 형제들과 대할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그 십자가를 지신 그것을 기준해서 십자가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영혼들을 품게 하시고 그 사랑의 마음을 따라서 성령으로 말하는 게 그게 은혜에 끼치는 말이고 그게 이제 정직한 말이에요. 그게 내 기분 따라, 감정 따라, 또 내 유익을 위해서 뭐 이 사탕 발림 같은 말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성령을 쫓아서. 그 포인트는 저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안 믿는 사람은 결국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믿는 사람은 더 이런 그리스도의 사랑, 이 복음 안에 그가 거할 수 있기 위해서.
성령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신다고. 그러니까 지혜로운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지혜로운 말을 하려고 노력할 게 아니라 성령과 교통 속에서 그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더 알게 힘쓰고, 이제 성령과 교통 속에서 삶 속에서 성령님을 의지하고 이렇게 이제 마음을 품게 되면은 또 영혼을 향해서 마음을 품고 또 영혼을 향해서 말을 할 때 그때그때 성령께서 그런 마음을 부어주세요. 할 말을 주신다고. 그래서 성령께서 주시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성령께서 주시는 그런 말을 하면 그게 지혜로운 마음이고, 그게 정직을 말하는 것 되어서 하나님이 정말로 기본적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자랑 삼으시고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 유쾌하신 주님이 이렇게 성령을 쫓아서 그렇게 생각하고 성령을 쫓아서 말하는 그런 우리들에 대해서 더 즐거워하시고 더 유쾌하게 하시고, 이것이 사실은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로서 믿음으로 사셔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여 구원받은 자로서 늘 성령으로 사셔서 그러지 않아도 우리를 친히 구원하시고 기뻐하시고 유쾌하시는 주님께 즐거움과 유쾌함에 유쾌해 드리기 위한 통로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